이렇게 빙하가 많이 녹게 되면 해수면 상승뿐만 아니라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혹한이나 폭염 등의 이상기후가 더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지속적인 기후변화에 더해서 올해는 엘니뇨가 발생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기온 또 수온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유례없는 속도로 빙하가 녹고 있다고 합니다. 빙하는 지구상의 북극해, 또 북극권의 육지인 그린란드, 또 남극해, 남극 대륙, 그리고 높은 산악지대에 위치해 있죠. 오늘은 우리나라 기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북극해에 있는 빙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북극해의 빙하는 바다에 떠 있다고 해서 해빙이라고도 하는데요. 올해 북극해 해빙이 심각하게 녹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 국립해양대기청이 찍은 위성사진을 공개를 했는데요. 어, 놀랍게도 올해 칠월에 동시베리아 해 쪽 빙하에 거대한 얼음구멍인 폴리냐가 발생을 했습니다. 붉은 원 안에 만들어진 구멍이 폴리냐로 면적은 무려 칠만 천 제곱킬로미터로 남한 면적의 거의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어, 여름철 북극에서 발생하는 폴리냐는 보통 육지와 닿은 빙하 가장자리부터 녹아서 만들어지는데 이번에는 매우 이례적으로 빙하 한가운데 생겼죠. 이렇게 빙하 한가운데 얼음구멍이 생긴 것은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올해 칠월 전 지구 해면 수온이 십팔 점 팔 도로 전년 대비 영 점 삼 도나 상승함에 따라 해수가 유입됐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폴리냐가 장기간 지속되면 겨울철 북극 해빙의 확장을 방해할 수 있다면서 이로 인한 이상기후 가능성에 대비해 지속적인 감시가 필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극해 해빙이 많이 녹을 경우 북반구 기후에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먼저 올해 칠월에 북극 해빙 면적 변화 그리고 북극 해빙의 두께 그림을 한번 보시죠. 그림에서 붉은 실선은 감소해가는 추세선인데요. 해빙 면적은 십 년에 칠십이만 사천 제곱킬로미터씩 줄어들고 있고요. 해빙 두께는 십 년에 삼십 센티미터씩 얇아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음 부피가 크게 지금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북극 해빙이 많이 녹게 되면 첫째, 기후변화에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북극 해빙이 녹게 되면 얼음이 태양빛을 반사해주던 알베도 효과가 사라지면서 북극해 기온이 급상승하게 되고 얼음은 더 많이 녹게 되는 등 기후변화가 심각해지고요. 둘째, 악기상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북극의 기온이 상승할 경우 북극의 찬 공기를 막고 있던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한파가 한반도까지 내려오기가 용이해집니다. 특히 폴리냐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 겨울철 북극 해빙의 확장을 저해하면서 한반도의 겨울철 한파를 가져오기도 하죠. 권민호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해양기후예측센터장은 북극에 있는 공기가 따뜻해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제트기류의 강도가 약해지면서 북극에 있는 찬 공기는 중위도로 내려오게 되고 일시적으로 한반도를 포함한 중위도 지역의 혹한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 때문이지요. 저도 오랫동안 예보관으로 일해오면서 유난히 북극 해빙이 많이 녹은 해 겨울에 강추위가 자주 내려오는 것을 보곤 했는데요. 올겨울이 추울 수 있는 요인으로는 현재 북극해의 바렌츠 카라해 해빙이 평균보다 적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가 겨울까지 지속되면 우랄산맥 부근의 기압능이 발달하게 되면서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발달하게 되죠. 그러면 우리나라로 아주 차고 건조한 공기를 내려보내면서 기온이 급하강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문제는 제트기류의 사행 정도와 함께 상층 저기압이 분리되면서 한반도 북쪽에서 정체할 경우 추위가 더 오래 지속되면서 혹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일기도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공구 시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붉은 굵은 선이 제트기류로 북극에서부터 길게 사행해서 내려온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제트기류 안에 작은 붉은 선 안에 위치한 것이 분리 저기압입니다. 이날 지상 일기도를 보시면 몽골 지방의 천사십삼 헥토파스칼에 매우 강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우리나라로 매우 건조하고 추운 공기를 내려보내고 있죠. 당시 십이월 중순이었음에도 서울, 강원과 경기 북부, 동부, 충청 북부, 경북 북부 지역으로 영하 십 도 이하의 추위를 보였고요. 전북, 경북을 잇는 북쪽 지방으로는 영하 오 도 이하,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이 영하권의 추위를 보였죠. 또한 해기처럼 만들어진 눈구름의 영향을 받은 전라 서해안 지역으로는 대설특보가 발령되었었습니다. 여기에다 올겨울 좀 춥게 볼 수 있는 요인 하나가 적도 성층권 상부, 이 바람이 동풍 편차, 성층권 이 년 주기 진동이 전환 중에 있고 동풍 편차가 지속될 경우 우리나라 기온이 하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북극 해빙이 많이 녹은 것에 더해서 북극 진동지수가 음으로 내려갈 경우 올겨울 우리나라는 강력한 혹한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다만 해수 온도가 평년보다 높다는 것, 다음에 엘니뇨가 있다는 것, 그리고 지속적인 기온 상승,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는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